주위에 돌쇠가 들어왔죠. 자, 돌쇠나 뭐 내가 볼 때는 칼라나 불가가 비슷한데도 자, 누가 잘 싸울지는 한번 지켜봐야죠.
예, 돌쇠라는 소는 그 머리가 아주 단단한 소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돌쇠입니다. 예, 돌쇠가 싸움을 잘해요. 이제 나이 3살 조금 넘었는데요.
자, 소들이 대가리 되면 이럴 때는 관중 여러분들은 박수를 주셔야 됩니다. 오, 목소리 좋아요. 상품 나갑니다. 오늘 목소리 좋으신 분.
예, 돌쇠, 짧은 노고지형 뿔입니다.
자, 소의 몸이나 이 행태를 봤을 때는 비슷한 행태를 지금 가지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소들은 그 뿔 생김새, 뭐 눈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첫째는 근성이 가장 뛰어나야 됩니다.
자, 근성 행사가 들어봐야 되고 끈기가 있어야 된다. 뭔가 깡따구가 있어야 된다는 그 말씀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뿔이 아무리 잘생겨도 근성이 약한 소는 싸움소로서는 자격 미달입니다. 아, 이제 서서히 예, 두 마리 소, 예, 접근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예, 김종국 우주님은 전에도 그 돌쇠라는 소가 있었죠. 예. 우주님들이 보면 이름을 과거에 지었던 이름을 계속 좀 사용을 많이 합니다.
이제 그 이름이 잘했을 때, 그리고 잘했을 때 이 소 이름을 바꾸지 않는 습성이 있고요. 그리고 사실 먼저 우리 전국 투협회에서도 소 이름은 두 자로 이렇게 많이 이제 하고 있고, 이제 우리 LN을 쓰지 말자 이래서 이제 많이 바꾸는 추세죠.
예, 그렇습니다. 이 소 이름도 우리 머릿속에 빨리빨리 입력이 되는 게 좋아요. 소 이름 너무 또 흔한 이름은 또 그렇게 좋은 이름이 아니에요. 예, 아직까지 큰 힘은 쓰지 않지만 두 마리가 지금 잘 싸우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 소산 경기장은 코로나19 관계로 299명만 입장을 할 수 있습니다. 299명 중 나가는 인원수에 맞춰 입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돌쇠가 파, 한 방.
아레트! 야, 한 방에 대가리 턱 벌어지는 돌쇠, 돌쇠 엉덩이에 많이 흔들리다. 이럴 때 관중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예, 칼라 저게 눈치가 참 빨라요. 상대소가 좀 덩치가 크거나 또 조금 버거우면 슬슬 또 피하는 경향이 있는데 오늘은 돌쇠를 맞아가지고 잘 싸우고 있습니다.
탁 경덕 우주님은 뭐 싸움소 발굴을 많이 하신 분이죠. 자, 서서히 두 마리가 접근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큰 무기는 없죠. 이제 요즘 뭐 소들이 덩치가 많이 커졌는데요. 조금 안타까운 것은 뿔치기 하는 소가 자꾸 줄어든다는 것. 이게 좀 아쉬운 점입니다. 전에 소들은 그 뿔치기를 잘하는 소들이 많았어요. 그러나 요즘은 주 특기가 밀치기 내지는 감아돌리기. 물론 감아돌리기도 화려한 기술이지만 그래도 뿔치기가 가장 화려하죠.
자, 두 마리 만난 시간 3분 23초.
오늘 그 출발이 좋습니다. 이 첫 경기가 잘 풀려야 오늘 13경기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첫 경기가 안 풀리면 하루 종일 경기가 제대로 안 돼. 뭐 장사도 그 맛이랍니까? 맛이가 좋아야 된다. 예, 작년까지는 그 소 주인분이 여기 경기장에 들어왔는데, 예, 이제 금년부터는 그 조교사 두 명이 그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지금 소를 키우시는 분들이 거의 지금 고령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좀 동작이 그 느리고 하기 때문에 이 젊은 조교사가 둘이 수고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입니다. 소보다 사람이 중요합니다. 소하고 평생 같이 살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나 사람이 다치거나 큰 부상을 입게 되면 큰 치명타입니다. 아, 두 마리 잘 싸우는데요. 네, 나이는 그 칼라가 더 많습니다. 돌쇠는 이제 3살 조금 넘었고, 이제 칼라는 약 한 5살 정도 되었습니다. 싸움소 중에 대한민국에 이제 나이가 가장 많은 소는 약 한 17살짜리가 3마리 있습니다. 오늘 그 조금 있으면 백두라는 소가 들어올 건데, 백두도 이제 17살 가까이 되어갑니다. 그러니까 싸움소는 그 20년 이긴 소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 산 소가 그 영화 워랑소리가 있었죠. 그 경북 봉화 그 소가 43년을 살았습니다.
자, 이 쌈소들은 왜 좋을까요? 쌈소가 일반 소는 한 3년만 되면 고기로 다 갑니다. 고기로. 근데 이런 소들은 근 10년에서 20년을 사는 소들입니다. 오래 사는 소들이고 잘 먹고 운동 잘하고 이런 소들. 이게 그래서 사람으로 칠 것 같으면 금수저를 타고난 소들입니다. 금수저.
예, 그렇습니다. 일반 수컷은 거의 뭐 3년 안에 도축이 됩니다. 그러나 이 싸움소들은 잘하면 뭐 15년, 16년까지 버텨냅니다.
제가 이제 이 이야기를 할 때 박수를 잘 치고 고개를 까딱이리는 이럴 때는 이제 선물을 안 줘. 이럴 때는 안 할 때, 안 할 때, 안 할 때. 자, 지금 두 마리 만난 시간은 6분 40초. 6분 40초 동안 머리를 맞대고 있으면 사람의 머리는 어떻게 될까요? 머리 싹 빠지죠? 응. 어디서 왔어? 어디서 왔냐고? 진주 먼 데서 왔네. 팽구동 엘크루 너 집 살만하네. 나는 팽구동 흥안 들말 흥안.
자, 정말 칼라의 그 머리치기, 예, 좋습니다. 이 두 마리가 이제 얼쪽에서 좀 두각을 나타내려고 하면 조금 몸무게가 더 나가야 돼요. 한 50kg 더 나가야 됩니다.
지금 이제 저희들이 코로나19 때문에 여기 가족석은 붙어도 되는데 딴 사람은 절대로 붙을 수가 없습니다.
예, 신우성 조교사의 손이 번쩍 올라갔습니다.
지금 칼라의 대가리를 한번 보세요. 칼라의 대가리. 칼라의 대가리 딱 눈 있는 데를 보면 선글라스가 최고 비싼 선글라스.
아, 돌쇠에 꿀 비키치 들어갔습니다.
가자, 가자. 아, 칼라의 약한 모습. 요럴 때 박수가 필요합니다.
예, 양측 싸움소들 서서히 이제 승부를 내려고 합니다. 그 중앙자리에서 이제 멀어지면 승부가 결정되는 순간이 가까이 다가옵니다.
그렇죠. 자, 사동.